아, 예쁘다.
삼십오 번 손님 들어오세요. 삼십오 번 손님, 삼십오 번 손님.
그래도 앞에 다섯 팀밖에 없대요. 예, 두 팀 남았다.
죽이네.
여기서 누가 죽어도 모르겠어.
발견되려면 참 별이구나. 저 카페인가?
몰라?
어. 나는 그 이런 유튜버가 아니니까.
어, 깜짝아.
에이.
가까이 가면 큰일 날 것 같은 느낌이네.
응. 에이. 에이. Have it.
토종 말이야.
에이, 지성. 어.
너네 남자애구나? 응.
아, 얘네 줘, 얘네. 얘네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 맛있어. 어, 던져주니까 바로 먹네. 위라는 카페에 왔어요. 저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세트만 좀 예뻐가지고.
이 날씨에 와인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어, 사장님한테 제일 예쁜 걸로 부탁드렸는데 이걸 주셨습니다. 망고 맛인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다 나왔습니다.
맞아. 별로? 맛있네? 저 오늘 바로 생각난 건 어제.
저기 있다.
엄마야.
어, 손 흔들고 싶다. 빨리 오라고.
진짜? 저 뒤에 봐봐, 오타루야. 진짜? 이거 엄청 예쁘게 나왔어. 소원도 빌어야 돼.
인사드려.
몇 장?
하루가 거의 끝나가는 느낌인데 시간이 많이 남았어. 근데
그래서 쉬자. 여기를 구경해야 돼.
편의점도 가긴 해야 돼.
날씨가 너무 좋다. 찹찹찹찹. 음흠. 그냥 그렇군. 근데 여기는 진짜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저 비계 두께 먹어. 짠.
지금 우리가 이 결혼식에 푹 빠져야 되는 거예요.
와, 저거 바다가 색깔이 다 보여. 고기국수 먹으러 왔고요. 제주 감귤 막걸리를 시켰습니다.
약간 일본 라멘 같은 그런 느낌. 먹어봤어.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
남자애. 네.
아, 차가워.
와, 너무 좋다, 이 느낌. 땀나.
땀나? 수진이?
수진이?
온난화 때문에 안 나요.
오문자기가 그 전복 종류 아니에요?
전복 종류인데
와.
이렇게 자꾸 나 따라 해봐. 이렇게 자기는 이쁘니까 대통령 와도 안 비벼줬어. 공주 와도 안 비벼주고 안 왔다 간 사람 없어요.
<laughs>
전복.
와.
전 세계.
너무 맛있겠다.
야, 너무 맛있다, 근데. 아니, 이거, 이거만 먹어봐. 달라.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싫어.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진짜, 진짜. 진짜 맛있어서 하는 말이야. 진짜. 다 걸고. 응?
먹을 건데.
진짜 맛있어서 그러는 거야.
먹을 건데.
천만 원.
달짝지근하네.
궁금한가 봅니다.
해파리가.